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리문입니다. 제가 이번 설날 전에 이렇게 차를 하나 구입을 했어요. 제 인생 두 번째 차이자 최신 중고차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차 키에 단 키링이고요. 제가 만들어 볼 굿즈는 바로 이 차량에 필요한 유리창 스티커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렇게 스케치를 먼저 해왔거든요. 그리고 문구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양보운전, 그 다음에 끼어들기 해주시는 거, 그리고 안전거리 유지해주는 거, 이 모든 게 배려라고 생각을 해서 배려해주시는 뒷차분에게 감사 인사랑 그 다음에 좋은 하루 되세요라는 문구를 선택을 해봤습니다. 저는 요거를 사진으로 찍어서 여기 패드에다가 보내놓을 거고요. 캔버스를 생성을 하고 이제 사진을 붙여서 디자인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제작하는 곳을 찾아보니까 보통 가로 사이즈가 20cm 정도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여기서 크게는 27cm, 30cm 이렇게까지도 가는데 보통 요 사이즈부터 시작을 하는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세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5cm에서 크게는 20cm까지도 가더라고요. 이렇게 가로는 20cm부터 30cm 사이로, 그 다음에 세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5cm에서 20cm 사이로 범위를 정해서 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즈를 정할 때 먼저 너비랑 높이를 임의대로 정한 다음에 캔버스 사이즈를 조절하는 방법으로 해볼게요. 일단은 센티미터로 바꾸고 너비는 20cm, 그 다음에 높이는 15cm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색상 프로필은 솔직히 컬러가 딱 두 종류가 들어가요. 흰색 또는 검은색. 그래서 CMYK가 의미가 없습니다. 편하신 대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찍어뒀던 사진을 불러올게요. 대략적으로 사진을 불러왔는데 이 정도 사이즈를 생각을 하면은 캔버스가 가로는 조금 더 넓고 세로는 꽤 많이 높아져야 할 것 같아요. 캔버스를 좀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잘라내기에 들어가시면 여기 설정이 있어요. 설정을 누르시면은 원하는 숫자를 입력을 해서 수정을 할 수 있거든요. 가로 사이즈는 일단 22cm, 그 다음에 세로는 18cm 정도로 늘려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사진 사이즈도 조절을 해볼게요.
이 정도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사진의 투명도를 조금 낮춰주고 배경 색상을 좀 어둡게 바꿔보겠습니다. 배경 색상을 바꾸는 이유는 유리창 자체가 어둡게 보이기 때문에 이 위에 흰색 선으로 그릴 거예요. 최대한 어둡게, 하지만 너무 까맣게는 하지 않을게요. 완료한 다음에 이 위에 레이어를 하나 추가해서 색깔을 하얗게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은 선을 아주 깔끔하게 그려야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모노라인 브러쉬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크기를 어느 정도 할 건지 대략적으로 감을 잡으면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약간 두껍게 가볼게요. 그리고 제 캐릭터는 이렇게 얼굴이 대칭으로 가고 있죠? 이 캐릭터 하나를 대칭선을 이용해서 그려준 다음에 두 개로 나눠서 작업을 해볼게요. 여기 캔버스에 그리기 가이드 편집을 눌러서 대칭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색깔이 보이지 않으니까 색깔은 좀 변경을 해줄게요. 이제 이 대칭선에 맞춰서 그림을 그려볼 건데 이 바탕이 되는 거를 하나 복제를 해두고 이렇게 중간으로 가져다 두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스케치를 해볼게요. 이 머리는 부쿠도와 함께 사용하는 머리이기 때문에 이 머리만 하나 더 복제해 주겠습니다. 약간의 디테일을 살릴 차례이고요. 이 앞에 있는 손, 핸들, 그리고 귀 모양까지 나머지 다 그려줄게요. 이럴 때는 레이어를 하나씩 추가해가면서 그려주는 게 편합니다. 이 손 밑에 핸들이 있고요. 이제 여기 얼굴 부분에서 이렇게 겹치는 부분은 일부를 지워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도 이만큼은 지워줍니다. 그 다음에 얼굴에서도 이 핸들 부분이 이렇게 겹쳐 보이기 때문에 얼굴에도 핸들 부분을 분리를 해줄게요.
이 불투명도를 올려보면은 이렇게 얼굴이 완성이 되죠. 이제 이 부분에서 선글라스 부분을 그려줄 건데 먼저 레이어를 하나 추가합니다. 색깔을 검은색으로 일단 바꿔주고 사각형을 그려서 선글라스처럼 만들어 볼게요. 한쪽 면을 복제해서 수평으로 뒤집어준 다음에 이렇게 나란히 위치도 옮겨줍니다. 레이어를 합쳐주고 중앙에 맞춰줄게요. 이 부분은 어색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밑방향은 새로 그려주는 게 좋습니다. 이 사이에 다리를 이어줄게요. 이제 이 부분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레이어를 선택하고 여기서 지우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이 부분이 지워져서 이렇게 흔적이 남습니다. 나머지 코와 입도 같이 그려줄게요. 뭔가 이 선글라스가 조금 더 컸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선글라스를 다시 없애주고 원래 선글라스 형태를 조금 수정할게요. 조금 크기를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 부분을 선택해서 밑에 레이어를 선택하고 지우기. 원래 레이어를 끄면은 이렇게 마쿠가 완성이 됩니다. 이 세 가지 레이어를 그룹하거나 아니면 손가락으로 합쳐주기를 하면 됩니다. 저는 그룹으로 해둘게요. 이제 부쿠를 그려주겠습니다. 원래 레이어는 삭제를 하고 마찬가지로 복제한 하나의 레이어를 이번엔 부쿠가 정중앙으로 오도록 위치를 해주고 그림을 그려줄 건데 부쿠 얼굴이 생각보다 작게 들어갈 것 같아서 크기도 같이 줄여줄게요. 나머지도 똑같은 방법으로 그려주면 됩니다. 머리 뒤로 손을 넘기는 형태가 조금은 어색한 것 같아서 앞쪽으로 발을 보여주는 모습으로 디자인하겠습니다.
이 뒷부분도 이렇게 지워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보여야 할 곳과 보이지 않아야 할 곳을 명확하게 표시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부쿠의 선글라스는 씌우지 않도록 할게요. 그림을 다 그렸으면 불투명도를 조절해서 완성된 형태를 한번 꼭 확인해 주세요. 이 두 가지도 그룹을 엮어서 하나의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 원래 레이어를 킨 다음에 배치를 해볼게요. 요렇게 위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글자를 넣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텍스트를 추가를 한 다음에 글자를 입력하고 위치를 잘 보이는 대로 옮겨주고 전체를 선택을 하고 글씨체를 약간 동글동글한 형태로 바꿔줄게요. 저는 티머니라는 폰트로 크기와 자간, 행간을 조절을 하면 좋은데 자간 같은 경우에는 글자와 글자 사이 이렇게 변경해보면 차이가 느껴지시죠? 행간은 문장과 문장 사이 이렇게 떨어졌다가 감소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정도로 해두고 완료를 누를게요. 위치를 조금 옮겨둔 다음에 맨 밑에 배경을 끄고 형태를 한번 확인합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도 괜찮을 것 같으면은 이 글자를 눌러서 raster화를 해주세요. 그러면은 폰트가 아닌 이미지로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이미지를 확인하고 크기도 조금씩 수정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 길이에서 가로 사이즈가 조금 작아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일단 한쪽으로 최대한 맞춰두고 캔버스에서 이 길이를 이만큼 잘라내줍니다. 이 정도 잘라내준 다음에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잘라진 길이가 나오거든요. 이거를 숫자로 정확하게 입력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까지 진행하신 다음에 이미지 파일을 제작하는 업체로 넘겨주셔도 괜찮지만 그렇게 하게 되면은 제작하는 곳에서 일러스트 파일로 이 선을 따야 되는 시간이 걸려서 제작하는 기간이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그게 싫거나 아니면은 디자인을 완벽하게 해서 보내드리고 싶다면 일러스트레이션으로 이 이미지를 정확하게 패스로 따는 방법이 있어요. 그 부분을 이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성된 그림을 JPEG 파일로 저장을 해줍니다. 이때 꼭 확인하셔야 하는 거는 여기 배경 색상을 검은색 또는 이 흰색과 구분되는 어떤 색깔로 무조건 만들어 주신 다음에 내보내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제 일러스트레이터에서 파일을 만드는 방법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아주 좋은 기능을 사용해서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이 크기를 정확하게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가로, 세로 크기를 실제 스티커 사이즈로 만들어 둘게요. 일단 폭은 200mm, 그 다음에 높이는 180mm로 만들어 두겠습니다. 색상 모드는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괜찮습니다. 만들기를 누르신 다음에 그림 파일을 여기다가 불러올게요. 이 항목을 보시면은 위쪽에 포함, 그 다음에 세 번째 칸에 이미지 추적이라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먼저 포함을 눌러주고 이미지 추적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추적 결과가 나오는데 지금 상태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어요. 여기서 추적 결과를 누르시면은 밑에 여러 가지 항목이 뜹니다. 하나씩 눌러보면은 다양한 형태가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데 저는 여기서 소스 이미지를 통한 윤곽선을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을 하시고 확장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변화를 한번 확인해 보시려면은 먼저 그룹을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까만색 영역을 하나씩 지워보겠습니다. 이 화면이 보기 불편하시다면은 이쪽 옆으로 옮기셔서 진행을 해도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전체를 선택을 하고 잘 보이게 이 색깔로 바꿔주면은 이 라인을 따라서 시트지가 커팅되는 선입니다. 이렇게 흰색과 검은색으로만 그려진 그림은 아주 간단하게 패스를 딸 수 있습니다. 이 사이즈의 일러스트레이터 파일을 제작업체에 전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최종 사이즈가 20 곱하기 18cm가 되었어요. 이제 완성된 시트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자동차 뒷유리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커팅된 스티커가 도착을 했어요. 원래라면은 이렇게 흰색으로만 인쇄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투명 시트지를 별도로 주는 곳이 있고 이렇게 인쇄를 하고 투명 시트지까지 작업을 한 다음에 이렇게 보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되어 있는 형태를 바로 떼서 붙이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한 형태입니다. 시트지 특징 자체가 칼선이 좀 찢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는 없고 잘 만들어져 온 것 같아요. 이제 이거를 차 뒷유리에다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안녕.
일단 이거를 한번 뜯을게요. 이렇게. 이제 이쪽 면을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이 선에 맞춰서 대칭을 맞춰가지고 붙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카드가 있으면은 이렇게 해주면은 공기도 빠지고 잘 붙어요. 이제 이 필름도 빼면 됩니다. 짜잔! 자동차 스티커 만들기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즐거운 굿즈 만들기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